정유년 새해를 맞아 각 자치구에선 동별 신년 인사회가 한창 열리고 있는데요. 금천구에선 단순한 인사에서 벗어나 주민들의 생각과 의견을 모아 발표하는 마을총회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첫날 가산동 마을총회 현장에 서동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모두 여섯 개 조로 나뉘어 주민들이 활발한 토론을 벌입니다. 좋은 마을을 만들자는 마을 돋보기, 이웃과 함께하자는 나눔 돋보기, 소통을 통해 마을을 발전시키자는 세상 돋보기의 큰 주제 아래 다양한 아이디어를 교환합니다. 조가 나뉘자마자의 어색함은 금방 사라지고 각 테이블은 어느새 치열한 토론의 장으로 바뀝니다. 금천구가 의례적인 신년 인사회 형식을 벗어나 주민들이 그룹별로 토론을 통해 생각을 발표하도록 한 마을총회를 개최했습니다.
네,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는 것만큼 중요한 건 어, 주민들끼리 서로 자신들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그 과정을 통해서 주민들이 우리 동네라고 하는, 그리고 내 이웃이라고 하는 함께 사는 동네에 대한 그런 마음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.
삼십여 분의 치열한 토론을 통해 주민들의 생각이 모아지고 각 조별로 논의된 내용을 대자보로 만들어 이를 발표합니다.
이제 지방의 한 농촌 지역을 일 대일 자매결연을 맺어서 저희가 내려가서 일손을 돕기도 하고 방학 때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아이들을 저희 지역으로 초청해서 이 마을 지도에 나와 있는 마을 투어를 기반으로 해서.
전신주의 광고물 부착 금지는 어, 뜨개질을 해서 전신주에 이렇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를 이렇게 감는 또 그런 방법이 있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그것도 저희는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
부모와 부모가 만나서 우리 학생들을 돌봄으로써 살기 좋은 가산동, 다문화 가족이 숨쉬고 아름다운 고장으로 만드는 게 저희 오조의 목표로 올해 이천십칠 년도 세웠습니다.
총회에서 논의된 내용은 각 동별로 지급된 동특성화 사업 예산 이천오백만 원 범위 안에서 그대로 현실이 됩니다. 금천구는 주민들의 머리와 손으로 마을이 변화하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서동철입니다.